수출이 불법 자금에 쓰일 수 있나요? 수출 거래 자체가 합법적이더라도 거래 대금이 불법 자금의 유통 경로로 이용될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므로 기업이나 개인은 수출 계약 전 상대방의 신용과 거래 목적을 철저히 확인해야 하며 국제 자금 세탁 방지 기준과 외환거래법, 관세법상 신고 의무를 준수해야 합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거래 기록, 송금 내역, 계약서, 선적 서류 등 증빙 자료를 확보하고 불법 자금 의혹이 있는 경우 즉시 관련 금융기관과 규제 당국에 신고하며 필요시 전문 법률 자문을 통해 내부 조사 및 외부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수출 대금이 해외로 송금되는 과정에서 자금 출처와 목적이 불분명할 경우 향후 형사적 책임이나 행정 제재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거래 초기 단계에서 위험평가, 내부 통제, 준법 감시 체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의 조력은 증거 확보, 위험관리, 당국 대응에서 전략적 우위를 제공하며 불필요한 법적 위험을 예방하는 데 핵심적 역할을 합니다.